안녕하세요. 겜조TV 리입니다. 암속성에도 드디어 유니크 등급 지원가가 추가됐습니다. 가디언 테일즈의 첫 펫 클래스이기도 하죠. 네크로맨서 소녀 녹시아입니다. 암속성 영웅답게 지원가임에도 공격력이 상당히 높은데 대신 아군 지원을 하는 둥 마는 둥 합니다. 파티 버프는 체력으로 오그마와 듀오를 이루게 될 것 같네요. 소환수 암흑혼령이 세미탱커로 활약하게 됩니다. 일반 공격 혼령 구슬은 원거리 피해를 주며 암흑혼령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유도형의 지형 무시까지 나리와 공격이 비슷해 보이지만 투사체가 느린 편입니다. 추가 스킬 혼령 소환으로 암흑혼령을 소환할 수 있는데요. 혼령은 전투 중에만 모습을 드러내며 자동으로 적을 쫓아 공격하고 도발을 사용합니다. 암흑혼령의 공격력은 녹시아 본체의 50%, 강인함은 150%라고 하는데 스탯 작업을 하지 않은 녹시아의 초공이 54,063, 강인함이 279,714라는 점을 감안하면 그 자체로도 훌륭한 탱커 역할을 하는 편입니다. 전용무기 푸르푸르를 착용하면 녹시아의 공격 적중 시 40% 확률로 초당 공격력의 40%만큼 원거리 피해를 주면서 암흑 혼령의 도발이 초당 공격력의 100%만큼 근접 피해를 줍니다. 암흑 혼령은 최초 소환될 때 광역 도발을 사용하는데 전투 중 혼령을 재소환하여 광역 피해를 주는 등 공격적인 활용이 가능합니다. 단 암흑 혼령은 이름과 달리 지형을 통과할 수 없어 적을 추격하는 능력이 그다지 뛰어난 편은 아닙니다. 무기 스킬 저승 인도자의 손길은 일직선으로 쭉 290% 다단히트형 근접 피해를 주는데 일단 방향만 잡으면 거의 피격될 정도로 빠른 발동을 보여줍니다. 특히 야옹소리와 고양이 손 이펙트가 매우 귀엽네요. 연계기 혼령 합격은 적에게 250% 원거리 피해를 주고 암흑 혼령이 소환된 상태에서는 초당 공격력의 250%만큼 추가 근접 피해를 줍니다. 대부분 녹시아의 암흑 혼령이 소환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 피해까지 계산하는 것이 편합니다. 5성 개방 특수 능력 영혼 제어는 암흑 혼령의 공격력이 40% 증가하고 암흑 혼령이 준 피해의 40%만큼 녹시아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녹시아가 혼령의 체력을 회복시키는 양과 달리 혼령이 녹시아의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양은 크게 기대할 정도는 아닙니다.
아레나에서의 메커니즘이 매우 특이한 편인데요. 암흑 혼령 탓에 상대의 자동 타겟 공격이 근접한 암흑 혼령을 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나리 바리와 같은 유도형 원거리 딜러들은 더 가까운 암흑 혼령을 공격하게 되거나 심지어 미래공주의 무기 스킬도 암흑 혼령에게 써버리는 의도치 않은 효과가 발생합니다. 즉, 혼령을 붙여두고 거리를 벌리면서 본체의 관통형 유도 공격으로 <laughs> 잠깐. 본체의 관통형 유도 공격으로 견제하는 형태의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이 탓에 역속성인 미래공주를 상대로도 나쁘지 않은 운전 능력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원거리 딜러들은 공격 메커니즘상 녹시아를 상대하기가 굉장히 껄끄러워질 것 같네요. 최근에 출시된 영웅들처럼 엄청난 폭딜러는 아니지만 효율적인 플레이 스타일로 유리하게 상황을 가져가다가 연계기 폭딜을 거는 형태의 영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체력 버프를 가졌다는 점에서 체방 버프 선택에도 유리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겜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